안녕하세요. 우주플레이홈입니다. 오늘 가져온 신작게임 리뷰는 엔들링 익스팅션 이즈 포에버입니다. 이름을 듣고 헷갈리실 수도 있지만 그 엘들링이 아니라 귀여운 여우가 표지를 장식하고 있는 타이틀입니다. 장르는 횡스크롤 어드벤처 장르이며 출시는 7월 19일에 하였고 플랫폼은 멀티 플랫폼, 플스4, 엑스박스, switch, PC입니다. 보다 자세한 출시 정보는 우측 상단 카드를 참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리뷰는 해당 순서로 준비하였습니다. 그러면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엔들링은 겉표지랑 인게임만 살펴보면 귀여운 여우가 나오니 힐링 게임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타이틀의 부제 멸종은 영원하다를 무시하시면 안됩니다. 횡스크롤 어드벤처 장르로 스토리 기반으로 게임이 진행되며 3인칭으로 진행됩니다. 스토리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스포일러가 될 수 있으니 넘어가도록 하겠지만 간략한 스토리는 주인공 어미 여우가 황폐화된 지구에서 온갖 고난을 이겨내며 새끼 여우와 함께 삶을 이어나가야 하는 스토리입니다. 스토리는 단순하고 짧지만 엔딩을 보고 나서 느끼는 바에 따라 평이 극단적으로 달라질 수 있으니 어느 정도 마음의 준비는 하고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게임의 진행은 플레이어는 어미 여우가 되어서 밤에만 활동을 하며 아침을 맞이하면 보금자리에 돌아가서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조작은 간편해서 적응하는 게 어렵지는 않으며 액션이 가미되는 어드벤처 장르는 아니기 때문에 나이 불문 누구나 즐길 수 있습니다. 스토리는 총 11개의 챕터로 나누어져 있으며 단서 찾기 이벤트를 통해 다음 챕터로 넘어가게 됩니다. 어미 여우는 단순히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망가뜨린 지구에서 새끼 여우들이 죽지 않도록 먹이를 구해야 하며 야생에서 살아남기 위한 스킬을 배우게끔 도와줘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새끼들이 겁을 먹는다면 쓰다듬어 진정을 시켜줘야 하며 힘들어 지칠 땐 어부바도 해줘야 합니다. 추가로 정말 아이를 돌보듯이 새끼들이 너무 뒤떨어져 있던가 한눈을 팔고 있으면 짖어서 따라오게끔 해야 하기도 합니다. 플레이어가 게임을 진행하면서 새끼 여우를 모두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기 때문에 모든 새끼 여우를 살리려면 신경을 잘 쓰고 있어야 합니다. 가장 큰 위협은 인간들입니다. 인간들을 맞이할 땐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몰리처럼 여우를 챙겨주는 착한 인간도 있지만 다른 사람들은 모두 공격을 하는지라 잘 피해 다녀야 합니다. 인간에게 한번 공격을 당한다고 죽지는 않지만 재차 공격을 당하면 저항도 하지 못하고 죽게 됩니다. 새끼 여우와는 다르게 어미 여우는 죽는 순간 바로 게임 오버가 됩니다. 플레이 타임은 인디게임 작품이라서 그런지 1회차 기준 4시간을 넘기기는 힘들고 회차 플레이 요소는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엔딩이 너무나도 충격적이어서 다른 엔딩이 있나 3회차까지 해봤지만 결론적으로는 시간만 날렸습니다. 혹시라도 플레이 하신 분들 중에 진 엔딩을 보신 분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 마음이 약해 더 이상 엔딩을 볼 여력이 없네요. 엔들링에서 아쉬웠던 점은 두 가지가 있는데 먼저 첫 번째는 플레이 타임입니다. 가장 아쉬웠던 부분으로 아무리 인디게임 작품이라고 하더라도 1회차 기준 플레이 타임이 너무나도 짧습니다. 더군다나 엔딩이 하나밖에 없어서 좀 당황스러웠습니다. 플레이 타임이 너무 짧아 혹시 다회차 요소라도 있는 줄 알고 3회차까지 다시 진행해봤지만 결말이 바뀌지는 않았습니다. 우리가 직면할 수 있는 주제의 결말이 하나밖에 없다는 점은 정말 아쉬웠습니다. 혹시라도 진 엔딩이 있다면 다시 시도를 해보고 싶기는 하네요. 아쉬웠던 두 번째 사항은 최적화 관련 문제입니다. 저는 닌텐도 스위치로 게임을 즐겨서 다른 플랫폼은 상황이 어떤지 정확히는 모르지만 로딩 속도가 상당히 길어서 어렸을 때 즐겨했던 플스1이 떠오를 정도였습니다. 여러 많은 작품들을 즐기며 로딩 속도에 민감한 편이 아닌데도 본 타이틀은 유난히 느리게 느껴졌습니다. 추가로 가끔 튕기기도 하고 버그로 인하여 제자리에서 맴도는 여우를 볼 때는 이상하게 마음이 아팠습니다. 물론 게임을 하는데 지장을 줄 만큼 심각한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엔들링은 인디게임 작품으로 플레이 타임은 1회차 기준 4시간을 넘기기 힘들고 회차 플레이 요소도 없는지라 가격 대비 플레이 타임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호불호가 갈릴 수 있고 무엇보다 엔딩이 마음이 아파서 해피엔딩을 기대하신다면 후유증이 크게 남을 수 있습니다. 엔들링은 우리가 나중에 직면할 수 있는 환경이 오염된 세상에서 어미여우가 고군분투하여 새끼들과 함께 살아가는 과정을 게임에서 느낄 수 있게 구현했고 인간의 잔혹함과 타이틀의 부제목인 멸종은 영원하다의 주제를 강렬하게 남긴 작품입니다. 어미 여우가 사냥을 제때 하지 못하면 음식물 쓰레기를 뒤져 배만 간신히 채우고 환경 파괴의 주범인 인간들을 피해 다니는 여우의 삶을 봤을 땐 정말 만감이 교차했습니다. 최근 여러 장르의 게임 엔딩을 봤지만 이렇게 마음이 아팠던 게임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저 우주플레이홈이 생각하는 엔들링 익스팅션 이즈 포에버의 추천 대상은 환경과 야생동물에 관심이 많으신 분, 일반적인 게임과 색다르고 짧고 굵은 게임을 찾고 있으신 분, 이렇게입니다. endling 자체가 게임성보다는 가지고 있는 의미가 더 큰 게임이어서 환경과 야생동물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고, 게임이 일반적인 게임과는 다르고 엔딩까지 보고 나면 더 짧다고 느껴지기 때문에 색다르고 짧고 굵은 게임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만약 추천 대상에 들어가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추가로 영상 마지막에는 초반 플레이 영상이 나오니 확인해보시고 구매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정보가 유익하시거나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